안녕하세요, 우리 가족 여러분, 행복부자 샤이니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어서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아, 오늘 영상 제목 보고 아니 샤이니쌤 뭐예요? 이거 내가 효도를 하겠다는데 효도하지 말라는 거냐? 아닙니다. 이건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부모님 훗날 더 유복하게 잘 되기 위한 길을 여러분들이 좀 잘못 짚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이십, 삼, 사십 대 우리 한창 일을 해서 보통 노동소득으로 그쵸, 돈을 버는 때입니다. 자, 여러분 그 이십, 삼, 사십 대의 예를 들어 이십만 원과 부모님 나이 한 뭐 육십, 칠십 대의 이십만 원은요, 그 값어치 자체가 완전 달라요. 정말 달라요. 여러분들 뭐 월급 한 삼백만 원 받는 거에서 한 이십만 원, 그러니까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돈이죠. 선생님 그거 부모님한테 달달이 준다고 뭐가 크게 문제입니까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크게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. 자, 젊은 날에 이십만 원은요, 앞으로의 수많은 가능성을 담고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높은 돈이에요. 밀도가 굉장히 높은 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 이십만 원이면 다달이 내 스스로 자기 개발하는데 돈을 쓸 수 있죠. 여러분이 배우고 싶었던 걸 배우고 실제로 내 역량을 높이는데 어떤 수업을 듣는 데 쓸 수 있고, 또는 여러분이 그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쌈짓돈이 됐다라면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것이 젊은 날의 몇십만 원입니다. 반면에요, 육십, 칠십 대 우리 부모님 나이대 정도의 이십만 원은 그거 돈 주면 다 부모님 어떻게 해요? 보통 맞아요. 소비로 지출이 돼요. 이렇게 돈의 가치가 굉장히 달라요. 물론 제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부모님이 내가 이 용돈 안 줘도 생계에 큰 문제가 없다 라고 하는 것을 기본 가정하에 말하는 겁니다. 부모님 생신이나 또는 어버이날 이런 특별한 날을 제외하고는 여러분 다달이 돈 주는 그러한 습관은 이제 버리세요. 대신 어떻게 하냐? 그 돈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의 역량 개발 또는 투자를 하세요. 이렇게 하면 나의 소득 파이는 점점 커지게 됩니다. 그래서 훗날 여러분의 어떠한 자산이나 자본이 그 자체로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자본소득이 쌓일 때, 내가 어떠한 사업 시스템을 만들어놨다, 그 시스템 자체가 소득을 가지고 올 때, 내가 투자를 해서 그 투자에 따른 소득이 들어올 때, 그럴 때는 여러분이 사실 달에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렇게 더 큰 금액을 부모님에게 드려도 그 금액이 절대 여러분에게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는 시점이 올 거라는 거죠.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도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삼백만 원 노동소득으로 열심히 해서 벌었는데 그거에 이십만 원을 떼어서 주는 것보다 자본소득, 투자소득, 시스템소득 그 돈으로 백만 원씩 드리는 걸 부모님은 더 마음 편해하시고 기뻐하실 거라는 거죠. 왜? 금액 자체가 커져서? 아니, 그것 때문이 아니라 아, 우리 딸이 아들이 이제 이만큼 꼭 매번 노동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구나. 그 중에 일부를 나에게 주는구나 하면서 오히려 더 마음 편하게 돈을 받으실 거라는 거죠. 자, 여러분 어떠신가요? 젊은 날에 십만 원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의 가치, 특히 매달 쌓이는 그 돈의 가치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. 잠재력이 큰 돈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일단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세요. 부모님도 훗날 그 결정을 더 좋아하실 겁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. 자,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바이바이.